안녕하세요. 주누스토리의 준우입니다. 오늘 비더무 시간은 영화 화혼입니다. 영화 화혼은 90년대 초반에 중국 배우 공리가 출연한 작품인데요. 중국 최초의 여성 서양화가였던 판위량에 대한 일대기를 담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 부모님은 돌아가시고 그 아편쟁이이자 도박 중독자인 외삼촌에 의해서 14살에 그 기생집으로 팔려온 위량은 기생들의 몸종으로 일을 하면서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위량이 어른이 되자 기생집 주인은 그녀를 정식 기생으로 만드는데요. 그녀에게 기생이 되는 관문이라고 해서 약이 든 차를 마시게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지역에 편짠화라고 하는 새로운 세관 감독이 부임을 합니다. 부패한 그 지역의 그 지역 유지들은 세금을 내지 않기 위해서 그 새로운 그 세관 감독인 편짠화를 데리고 기방으로 데려갑니다. 이제 갓 기생이 된 위량에게 그 기생집 주인하고 그 다른 손님들은 노래를 부르게 하는데요. 이때 그 위량은 여자 노래가 아닌 남자 노래를 불러서 기방 주인과 지역 유지들은 좀 당황하지만은 오히려 이 모습에 편짠화는 재밌어합니다.
唱啊！这个曲子应该是男人唱的吧？哎，好，好，
지역 유지들은 편짠화를 그 성접대하기 위해서 위량을 그가 살고 있는 관저로 보내지만은 청년 결백했던 편짠화는 돈을 주고 돌려보내도록 하는데요.
送什么人呢？
이대로 기방으로 돌아가면은 죽을 목숨이기 때문에 위량은 편짠화가 있는 관저에 숨어들고 그에게 무릎을 꿇고 애원을 합니다. 이대로 돌아가면은 그녀가 좀 난처하다는 것을 알게 된 편짠화는 우선 그날은 그녀를 이곳에 재우고 자기는 다른 곳에서 자며 그녀를 기생이 아닌 동등한 인간으로 대우를 하는데요.
기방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대신 이렇게 돈을 치르고 그녀와 함께 살면서 둘은 이게 사랑이 싹틉니다.
老伯，让我来吧，让我帮你好了。
不行，你别瞎搅和，你不懂啊！哎，你看，你看，弄得少爷一身水。
不要不要！
그런데 지역에서는 야, 이제 갓 온 그 세관 관리가 뭐 일을 안 하고 첫부터 집에다 들어앉힌다, 이런 안 좋은 소문이 막 돌게 되는데요. 편전화를 곤란하게 만들어서 그를 좀 이렇게 좌지우지하려는 그들의 속셈을 눈치챈 편전화는 아예 위량과 결혼을 해버리면서 이 소문을 잠재웁니다.
任秘书，麻烦 你明天在报上给我登段结婚启事。
是。好。哎，坐好，坐好了啊！再来一张，再来一张。
我们各占一半。
정식으로 이제 석환이 되고 그와 결혼을 한 위량은 편전화의 친구 화가 홍야의 그 화방을 방문해서 그 그림을 보고 빠져들게 되는데요.
玉良，怎么了？
啊，我还以为
你以为这个水果真的可以吃吗？啊？
玉良，
이에 편전화는 친구에게 위량에게 좀 그림을 가르쳐주도록 하고 그림뿐만 아니라 다양한 공부를 하도록 도와줍니다. 평소에 공부에 관심이 많았던 그 위량은 재능을 발휘하기 시작하여서 1918년 상하이 미술전문학교에 당당하게 그 시험에 합격을 해가지고 입학을 하게 되는데요.
是画上的模特，个个都不穿衣服。
그런데 아직 그 중국 사회에서는 그 서양 미술, 특히나 그 누드화에 대한 그 인식이 몹시 좋지 않아서 막 성난 사람들이 우르르 그 학교로 쳐들어와가지고 그 수업을 못하게 방해하고 모든 것을 다 때려 부숩니다.
怎么办呢？
快走吧！啊！
我好怕！
你们马上离开这里，离开这里！快走，快走，快走！
来，哎，你干什么？
是学校。
给我！
别动啊！
这幅画是我的，还给我！
哇，这种东西，
这是我的！
对，
학교가 문을 닫고 그림을 그릴 장소도 또 그림을 그릴 그 대상이 된 모델도 없기 때문에 판위량은 너무 이제 그림을 그리고 싶어서 목욕탕으로 가는데요. 그곳에서 몰래 이제 다른 손님들의 크로키를 그리다가 이를 들키게 되고 아주 그냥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몰매를 맞게 됩니다. 근데 이거는 좀 제가 보기엔 이건 좀 판위량이 잘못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동의를 구하지 않고 도찰에 가까운 행동이니까요. 그렇게 막 봉변을 당하는 와중에 어떤 누군가가 야 차라리 너 집에 가서 네 거울 보고 너나 그릴 것이지 왜 우리들 그리냐고 막 이렇게 야단치자 여기서 힌트를 얻은 판위량은 아 그런 데 있구나 싶어가지고 집으로 돌아가서 거울을 보고 직접 자신의 모습을 그 누드화를 그리면서 그 그림 연습을 합니다. 한편 위량은 사랑하는 남편에게 아이를 낳아주고 싶었지만은 그 병원에서 알게 된 사실이 자기는 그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몸이 된 것을 알게 됐죠.
玉良 生请问 你在未成年的时候有没有住过？譬如老人家这 样
玉良，这 碗六神茶，把它喝了吧。
다름 아닌 처음 이 기생이 될 때 마신 약 때문인데요. 저는 몰랐는데 이거 한약 중에 아이를 못 갖게 하는 그런 약이 좀 있나 봐요.
玉良，这 是宜春院的闺玉，喝了它就不会出事儿。
자신이 아이를 못 갖게 되자 대신 남편의 성을 따라서 이름을 위량에서 판위량으로 바꾸게 되고 남편 몰래 시골에 있는 본부인에게 그 편지를 써서 그 상하이로 그녀를 불러들입니다.
方氏无妻，近日安好。乡里庄稼是否来？
근데 본부인은 굉장히 좀 보수적인 인물로 아이 뭐 남자가 첩 한둘을 거느릴 수도 있죠.
我哪能不懂呢？可人 家 娶小老婆是为了在家里享受，怎么会像你这 样天天让他
하지만 내가 정실부인이기 때문에 판위량은 나를 처음 볼 때 무릎을 꿇고 인사를 해야 됩니다.
小身体，你是大户人家，应该让人家多见。
이렇게 주장을 하자 그 판진화는 아 기껏 그 먼 거리를 와서 절이나 받으려고 여기까지 온 것이냐, 좀 이건 맞지 않다 이렇게 말을 하지만은
我该 怎么办？
怎么办？
몰래 이 이야기를 듣고 있던 판위량은 그녀를
那再给他三跪九叩。
国有国法，家有。
보고 바로 이제 무릎 꿇고 절을 하며 인사를 합니다. 부모님의 강요로 결혼을 한 상태 때문에 판진화는 좀 본부인하고는 꽤 서먹서먹한 관계였었는데요.
给大夫人请安。
근데 판위량은 이제 그래도 아이를 낳아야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본부인과 지내게 하고
你就是 玉良，潘家绝后，对你
玉良，玉良，玉良，
现的话不去信，倒不如不学。
결국 그 본부인은 그 판진화의 아들을 낳게 됩니다.
我既已走进这条 路，就 决定享受艺术生活，并 学习
그리고 마침 판위량은 국비 장학생으로 파리로 유학을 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는데요. 파리에서는 누드화를 그린다고 봉변을 당할 일도 없고 계속해서 그림을 그리게 되었고 1927년 이탈리아 국제미술전람회에서 3등을 차지하게 되어서 상금으로 5,000리라를 받기도 합니다. 중국인이 서양 미술대회에서 상을 받은 것은 최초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그녀는 아주 그냥 고향으로 금이 환영을 하는데요.
我，
C'est la vérité.
이때 오랜만에 남편 편짜라도 만나고 그 본부인의 아들도 만나게 됩니다.
玉良，
葬花，
回来了。
근데 아직은 좀 아들이 좀 서먹서먹한 관계인 거죠.
穆尼，叫妈妈。
네. 그녀의 모교인 상하이 미술전문학교에 교수가 되지만은
潘教授早。
潘教授你好。
哎，早。早。早。
潘教授早。
또 이렇게 갑자기 또 이렇게 딱 치고 올라가면 주변에 시샘이 있죠. 다른 남자 교수들은 나는 교수가 되려고 수십 년 노력했는데 저 여자는 기껏해야 외국에서 상 하나 받은 걸로 쉽게 교수가 되었다. 이건 좀 부당하다. 알고 보니까 저 여자가 기생 출신이라던데 혹시 몸을 팔아서 교수가 된 거 아니냐 이런 막 험담을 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녀가 사실은 기생 출신이었다는 점이 막 화제가 되어서 그녀의 전시회는 아주 엉망이 되고 그녀의 신분을 문제 삼은 그 찌라시가 막 이렇게 돌아다니게 되자 남편인 편전하는 이를 막으려고 노력을 하지만은 쉽지 않은 일이죠.
给我，不许看，不许看，给我，我全买了。不许，她是中国最好的女画家，睁开你的狗眼看一看，你们懂什么？谁比得上她？
판위량은 자신이 중국에 남아있으면은 남편의 공무원 생활도 지장이 있을 거라고 판단을 해서 다시 파리로 돌아가게 됩니다.
走。
프랑스 파리에서 계속 그림을 그리면서 그녀는 그 그림 실력이 향상이 되는데요. 하지만 중국은 그 사이에 공산화가 진행이 되고 편진화의 집안도 좀 다소 좀 어렵게 됩니다.
国家发生大事，刘海粟是 右派，回来了。
志工回来了。
판위량은 남편이 보고 싶어서 계속해서 중국으로 돌아가려고 하지만은 편진화는 그녀가 오는 것은 좋지만은 그녀가 오게 되면은 지금 중국 사회가 매우 불안정하기도 하고 그녀가 돌아오면 그녀의 재능을 펼칠 수가 없기 때문에 귀국을 만류합니다. 프랑스에서 승승장구한 그녀는 전시회에서 그림이 모두 팔리기도 하고 높은 인기를 갖는 화가가 되었지만은 그런 사이에 남편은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남편인 판짜나는 자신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면은 그녀가 그림 그리는데 방해가 될 수 있다 하여서 아들에게 자신의 죽음을 알리지 않도록 합니다.
未免更像
이 때문에 판위량은 1년이 지나서야 이 사실을 알게 되고 막 통곡을 하는데요.
爱儿木尼口上。
그녀는 유명한 화가였기 때문에 프랑스 정부에서도 귀화를 할 것을 권유를 하지만은 그녀는 끝까지 중국인으로 남고 싶어서 프랑스 국적을 취득하지 않고 버티다가 1977년 세상을 떠나게 되고 그녀는 프랑스 파리의 몽파르나스 묘지에 묻히게 됩니다. 시간이 흘러서 판위량의 그림은 중국에서도 그 가치를 인정받게 되었고 그녀는 그토록 바라던 고국으로는 돌아가지 못했지만은 그녀의 그림들은 대신하여서 중국으로 가게 되는데요. 그녀가 중국을 떠난 지 58년 만의 일이었습니다. 오늘 비더무는 중국의 그 서양화가 판위량의 일대기를 담은 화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멕시코에 프리다 칼로가 있다면은 중국에는 판위량이 있다, 이런 말도 있다고 해요. 판위량 그녀는 정말 이제 기구한 인생을 살았는데 그녀가 그린 대상은 주로 누드화였습니다. 당시 중국 사회에서는 그 여성이 벌거벗은 모습을 그린다는 것은 춘화 정도로 인식이 되었기 때문에 그녀의 시도는 굉장히 파격적이었었는데요. 벌거벗은 여성의 몸을 통해서 그 속박과 굴레가 아닌 그 갇힌 현실을 이렇게 좀 초월하는 그러한 존재로서 여성 그리고 누드를 고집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영화 화혼과 판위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이야기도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실은 제가 그 오늘 화혼 영화 하기 전에 그 아거니 앤 엑스터시라는 르네상스의 천재화가, 천재 예술가 미켈란젤로와 교황 율리우스 2세의 이야기를 담은 그 영화를 준비했었는데, 이거 어떻게 해도 계속 유튜브에서 이게 승인이 나지 않아서 뭐 그 저작권 때문에 광고 수입은 물론이고 그냥 광고 안 보고 그냥 올려도 이게 통과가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번 시간에는 그림과 관련된 다른 그 아시아 중국 영화인 화혼에 대해서 한번 준비해보았습니다.